오늘은 뇌화 품괘를 가지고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존칭 생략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소위 올해 11월이죠. 11월 대통령에 다시 도전을 한다 하니까 이 사람이 과연 당선이 될까 하는 쪽에서 지금 대체로 주역 공부하는 사람들이 당선이 된다 하는 쪽에 95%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뇌화 품괘가 나왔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뇌화 품괘가. 뇌화 품괘는 풍성하다 이 말이죠. 풍요롭다 이 말이죠. 풍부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풍부하게, 우리 그 말 그대로 풍부하게, 풍족하게, 풍대하게, 그죠? 풍대하게, 풍족하게, 소위 넉넉하게, 우리말로 하면 넉넉하죠. 넉넉하게 당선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품괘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그러면 이 사람의 소위 그 사주팔자가 어떻게 생겼길래 이런 소리가 나올까 해서 한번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 사람이 이 개띠예요. 46년생 개띠고, 그 다음에 5월 달에 났어요. 그러니까 양력으로 치면 6월이겠죠. 그리고 낳는 날은 14일 날 났어요. 14일 날. 여러분 이 위키나 뭐 이런 그 백과사전 찾아보면 이 사람 생년월일 시가 나옵니다. 미국 사람들은 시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10시 46분. 그래서 똑같이 기해서 기사시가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제가 이 숫자도 이렇게 밝혀놨습니다. 이걸 소위 그 위키 사전에 나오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우리가 소위 그 명리학으로 사주팔자식으로 적으면 이렇게 이제 됩니다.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보면 이게 이제 불이죠, 그죠? 5가 불이죠. 5월이니까, 5월 달이니까 뜨거운 불의 계절. 그러니까 여름이 났죠, 여름. 여름이 났습니다. 여름에.
뜨거운, 그러니까 5월, 6월이니까. 이 5월 캐도 음력은 6월이거든요. 6월 달이니까 여름 뜨거운 계절에 났죠. 그 다음에 자기가 낳는 날이 뭡니까? 오하고 미와 바로 옆입니다. 그죠? 이것도 이제 뜨겁습니다. 뜨거운 땅이고, 시간도 사시니까 10시 40, 11시경이잖아. 11시 뜨겁다 이 말이에요. 이게 전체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양반은 소위 이 밭인데, 논밭인데, 경작하는 논밭인데, 이렇게 여기도 이제 태양입니다. 태양. 태양이 이글이글 거리는, 뭡니까? 여름에, 뜨거운 여름에 태어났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가 많습니까? 이제 불이 많죠. 불이. 불이 많죠. 화가 많죠. 이 전부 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전부 화입니다. 불이 5개나 됩니다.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성질이 어떨까요? 불같겠죠. 그죠? 그걸 한자로 쓰면 화급하다 이랍니다. 그냥 편하게 말하면, 아, 성질이 불칼 같아 이랍니다. 뭐 우리가 이 양반이 임기 때 보면 기자회견 하다가도 기자가 막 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질문을 하면 퇴장시키고 이러죠. 나가라고 막. 아주 우리가 보면 몰상식해 <laughs> 보일 정도로 성격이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남을 겁을 안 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이 벼슬로 보면, 벼슬이 갑이라는 게, 이 갑이라는 목이 벼슬이죠. 그죠? 이게 이제 벼슬이니까 지금 얘기하면 대권입니다. 대권. 대통령. 대통령입니다. 이 이제 대통령입니다. 이게. 예. 다시 말하면 이 권력도 뭡니까? 불 만들어주죠. 불 만들어줍니다. 이 권력을 쥐면 더 뭡니까? 불칼대입니다. 자기 위상이 있으면 뭡니까? 아나무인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양반은 상당히 조화가 되지 않는 뭡니까? DNA로 만들어진 사람이다. 이러죠. 이걸 이제 소위 명리학에서 하는 용어로 쓰면 조후, 조후가 소위 되지 않았다 이랍니다. 다시 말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사계절이 돌아야, 그죠? 철이 들지요. 봄철, 여름철, 가을철, 겨울철 다 밟아봐야 철이 든데, 이 사람은 뭡니까? 상당히 불만이 있는 사람이죠. 불만. 여름이 좋아하는 불만이 있는 계절이니까 철이 안 들었죠. 삼철이 없잖아. 그죠? 그래서 조후가 되지 않은 사람이다. 그럼 이런 사람도 잘 살 수 있느냐? 이랬을 때, 여러분 이제 운 하는 말이 있죠. 운명 하는 게 있잖아요. 운명. 맞죠? 운명 하는 말이 있죠. 내 명이 이 말입니다. 내 명이. 내 명은 하늘에서부터 받아오잖아. 니는 이만큼 이렇게 살고 가라 하는 거. 그게 우리가 명령 받아온 거잖아. 내 명이 한 살부터 100살 동안 운전해 간다. 운전. 운전해 가고 운행해 갈 때, 그죠? 계속 뭡니까? 불 쪽으로 가면 이 사람은 전혀 승산이 없죠. 삶이. 그죠? 그러니까 조후, 기후, 봄, 여름, 가을, 겨울, 기후를 잘 맞춰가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양반은 지금 토하고, 소위 뭐죠? 불뿌이니까, 토하고 불뿌이니까 만약에 금이 있다든가, 그죠? 그 다음에 물이 있다든가, 이러면 좋겠죠. 한 번 더 얘기하면 가을 기운, 그죠? 겨울 기운이 들어오면 뭡니까? 가을은 서늘해지죠. 불이 좀 죽지요, 서늘하면. 겨울 때는 뭡니까? 불이 힘을 좀 못 쓰지요. 그죠? 이걸 우리가 조훅하거든. 소위 기후 조절이라는 말이야. 기후 조절. 일방통행하고 있거든, 이 양반이. 그래서 이 양반이 성공하고 출세하려고 그러면 금방향, 소위 수방향으로, 가을 방향, 겨울 방향으로 가야 이 사람은 성공하겠죠. 그죠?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살펴보는 이유는, 그러면 이 사람이 현재 78살인가? 77살, 67살, 57살, 47살 이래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양반이 한 78세 됐죠? 78세 됐습니다. 그러면 77세니까 임인이와 임인. 네. 67세면 신축입니다. 신축.
57은 경자 이렇거든요. 그 다음 47에는 소위 기해. 그럼 47살부터 77살 현재까지, 요거는 87, 요게 계묘 이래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해, 자, 축, 임, 계 이렇게 돼 있죠. 임계가 물입니다. 그죠? 해, 자, 축이 겨울입니다. 그죠? 이 양반이 47세부터 소위 음력으로 소위 10월, 음력으로 10월이 들어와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입동이 입동. 다시 말하면 겨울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겨울이 들어와가지고 소위 겨울 다음에 10월 다음에 11월, 12월 이런 식으로 겨울로 추운 겨울로 들어가니까 이 불꽃이 누그러들지요. 그죠? 그러면서 이 사람은 철이 들기 시작하지요. 그러나 그 본성은 뭡니까? 그 본성은 잘 못 고치죠. 불 같은 성질. 그죠? 그런 것이 이 양반의 소위 운명인데, 운이 그렇게 이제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축 때는 이 사람이 지금 바이든한테 졌어요. 졌는데 왜 졌느냐라고 보니까 이 사람은 이 병화가 인기예요. 인기. 다시 말하면 유권자로부터 받는 이제 신임이에요. 그죠? 인기인데 이 인기가 사가 병화를 불을 만들어주고 미가 병화를 만들어주고 오가 불을 만들어주고 술이 불을 만들어주고 이 전체가 이제 이 태양을 만들어 이 태양을 받고 내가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 병화가 태양이 뭡니까? 구름이 끼면, 구름이 끼고 커튼이 이렇게 쳐지면, 그래서 다시 말하면 블라인드가 이렇게 쳐지면 이게 가려지죠. 가려지는 게 뭡니까? 이게 신축입니다. 신축. 신이라 하는 게 병이 볼 때는, 태양이 볼 때는 이게 구름입니다. 구름. 그래서 이게 합을 만들면 구름이 끼 있으니까 태양이 발휘를 못하죠. 소위 자기를 지지하는 소위 유권자들이 내 표를 몰아줘야 되는데 그 표가 내한테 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67세 때부터 이 10년간 마지막 축대운 때 축이 뭡니까? 축미충 이래가지고 결국은 내가 이제 넘어지죠. 권좌에서, 대통령자리에서 이제 넘어져요. 충하니까 충돌 일으켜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때에 소위 재선에 성공을 못했다. 그 다음 이제 77살 되니까 운이 다시 뭡니까? 추운 물의 기운으로 왔다.